어? 야야, 차 쫓아가. 아, 여기는 순하나, 순하나, 인서 오거리 도카 48, 43 너의 3876, 43 너의 3876.
야, 잠깐만. 뭐라고? 어, 찾았어? 어디?
찾았대?
오케이, 알았어. 지구대 애들이 쫓고 있대요, 지금.
시동 걸어.
조용히 뒤바뀌라 그래. 지금 가니까.
43 너의 3876 차량, 검은색 차량 우측으로 차 세우세요. 3876, 3876 차 세우세요. 43 너 3876 검은색 차량 우측으로 차 세우세요.
어. 잡았다고? 뭘 잡아? 따라만 붙으랬잖아. 내가 어려운 거 부탁해? 아, 그냥 시키는 대로만 하라고 이 새끼들아. 진짜.
여보세요. 나 서원지검 우재문 검사인데 그래서 지금 잡은 거야? 잡고 있는 중이야.
검은색 면허증 좀 보여주십시오.
뭐 검거 중이라고? 그냥 따라만 붙으라고 했잖아. 당신들이 잡을 수 있는 사람이 아니야. 당신 다쳐. 센터 좀 연결해봐.
아.
자. 43 너 3876. 43 너 3876이야. 검정색 차량 추적할 거야. 지금 인서거리 지났고 범퍼 있는데 반파됐다고 하니까 다들 동선 확실하게 챙겨. 알았어? 네.
주임님, 3876 차량 41타워 지나갑니다.
41타워 지나면 어디야?
인남동 가구거리요.
예, 저 김주임입니다. 지금 그 3876 차량이요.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필순아!
인남동 가구거리.
인남동 가구거리요.
알았어.
주임님, 3876 차량 인남 CGV 지났습니다.
인남 CGV요.
어, 알았어.
주임님, 3876 차량 인남동 부스로 들어갔습니다.
인남동 부스? 거기 유인가?
어?
아이 새끼 어딜 가고 있는 거야 도대체. 씨.
아, 거기는 왜?